여러분, 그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아마 보셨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셨죠. 저도 얼마 전에 아내와 함께 그 영화를 봤습니다. 볼 때 뭐 여러분들 다 느끼셨겠지만 감동이 있었고 또 눈물도 이렇게 나고 그랬던 좋은 영화 같습니다. 아마도 아버님, 이 부모님 세대를 생각하다 보니까 그 은혜와 사랑이 자꾸 생각나고 우리들 위해서 너무나 고생하셨구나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까 더욱 우리가 눈물을 많이 흘렸던 것 같습니다. 여러 장면들이 기억이 나는데 특별히 저는 그 중에 그 흥남부두의 첫 장면 같기도 한데요. 흥남부두에서 이렇게 이별하는 그 장면을 보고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주인공 어린이가 뒤에 자기 막내 여동생을 업고 그 많은 인파를 뚫고 드디어 이제 그 배에 오르게 되는데, 이렇게 천신만고 끝에 올랐는데 보니까 아버지도 계시고 어머니도 계시고 또 남동생도 있고 또 여동생도 있고, 그런데 자기 등에 업고 있었던 막내 동생이 없어져서 너무 놀라고 있는 그런 상황에 그 아버지께서 침착하게 그 아들에게 너는 이 가족을 잘 맡아라. 가족을 부탁하고 다시 그 어렵게 올라왔던 배에서 다시 밑으로 또 내려가서 그 딸을 찾다가 끝내 딸을 찾을 수가 없으니까 다시 배 위로 올라오지 않고 그냥 부두에 남아서 그 딸을 계속 찾겠노라. 그래서 그렇게 생이별을 하게 되었지요. 그래서 이 아들의 마음에 그 아버지가 남긴 그 한마디 때문에 그 고생 고생 끝에 또 가족을 지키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을 우리가 쭉 보면서 참 큰 감동을 받습니다. 그때 그 헤어지는 그 장면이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온 가족이 함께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헤어진다는 것 참 슬픈 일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가 때가 되면 세상을 떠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도 이별하게 되지요. 그런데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에 또 하나님 나라 들어가고 거기서 다시 이렇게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아직도 행여나 혹시 우리 가족들 중에 누군가 그곳에서 만날 수 없어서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야, 이게 마지막 이별이구나 하는 생각을 한다면 참 슬플 것입니다. 이 흥남부두에 있던 배에 올라타고 못하고로서 그 이별 이런 것이 결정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이 하나님의 구원선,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선을 타느냐 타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러한 이별이 또 일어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는 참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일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가장 중요한 것은 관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이죠. 하나님 나라가 있는데도 관심이 없으면 사실 하나님 나라의 근처에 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삶의 관심이 하나님 나라에 있지 않고 이 세상에 자꾸 관심을 두고 미련을 두다 보면 하나님 나라에서 멀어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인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니고데모라는 사람의 관심은 사실은 하나님 나라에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본문을 잘 생각해 보면 니고데모의 관심은 하나님 나라에 있었습니다. 니고데모가 당시에 상당히 종교적 지도자로서 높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바리새인이고 또 유대인의 관원이었습니다. 유대인의 관원이라 하면 당시 산헤드린 공의회가 있는데 한 70명 정도가 모든 그 종교적인 문제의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최고회의 기관이죠. 여기에 회원입니다. 그 정도라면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을 것입니다. 나이도 아마 그 위치에 오르려면 한 40대, 50대 이상은 됐을 것으로 짐작이 되는데, 지금 이렇게 사회적 신분이 높은 이러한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 30세 정도 되는 청년이고 아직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이러한 무명의 어떤 지도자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니고데모가 물론 밤중이죠. 은밀한 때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그때 찾아오긴 했지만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왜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을까? 여기 표면적으로는 니고데모가 예수님한테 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 랍비요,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님이요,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분이시며 또한 이런 놀라운 표적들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것 때문에 온 건 아닙니다. 뭔가 궁금한 것이죠.
당시에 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어떤 소망들은 누구나 다 있었을 것입니다. 니고데모도 역시 자기가 종교적 지도자이지만 그런 확신도 없고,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하면 들어갈까? 왜 우리가 성경에 보면 부자 청년도 돈이 아무리 많아도 관심은 어찌하여 영생을 얻을 수 있으리까 하고 예수님께 나와서 물어보는 것을 보면 사람들의 관심은 이런 영생 또 하나님의 나라에 있었다는 것이죠. 니고데모 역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그 관심을 이제 얘기하기 전의 상황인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그래서 니고데모의 속마음도 다 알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 3장 1절부터 이렇게 있는데 그 앞에 부분을 우리가 본문으로 잡지 않고 그냥 넘어갔는데 거기를 보시면 그런 단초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특별히 25절 말씀, 24절, 25절, 2장 24절, 25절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왜 이 얘기를 여기다 슬쩍 넣었겠습니까? 요한이. 그것은 우리 예수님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니고데모 이야기에서 니고데모의 속마음도 예수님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이미 한번 예수님이 나다나엘의 속마음을 다 알고 아시고 한번 이야기를 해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다나엘이 처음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던 나다나엘이 우리 주님이 모든 것을 아시는 것을 알고 전지하신 주님 앞에서 주님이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가 고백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지금 니고데모의 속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니고데모의 관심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역으로 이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을 먼저 꺼내시는 것이죠. 그 말씀이 3절입니다. 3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하나님의 나라 뭐 한자도 꺼내지 않았는데도 주님이 그 얘기를 딱 하시는 것은 알고 있는 거예요. 니고데모의 관심이 하나님 나라에 있기 때문에 그래, 네 관심이 하나님 나라인데 하나님 나라에 너 들어가길 원하느냐? 어떻게 하면 들어가겠느냐의 그 해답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관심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우리 신앙에 있어서 내 관심이, 내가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데 내 관심이 어디 있단 말인가? 아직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께 대한 관심이 없고 다른 생각과 세상 일에 대한 관심이 있다는, 혹은 신앙이 좀 변질되면 하나님보다도 내 세상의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경우도 허다한 것이죠. 나 이런 근심과 걱정 이거 해결해 주세요 하고 나와서 우리 예배를 드릴 수도 있는데, 물론 그럴 수 있지만은 그러나 본질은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 것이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그래서 해결이 될 수도 있고, 또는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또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관심은 오직 하나님 나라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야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는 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을 니고데모가 가지고 있었는데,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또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관심에 이어서 꼭 필요한 것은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거듭남이죠. 여기에 3절에서 물론 처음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느냐 없느냐를 말씀하셨지만 사실 그 뜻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다시 한번 예수님이 그 부분을 설명해 주고 계신데 5절을 읽어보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까는 볼 수 없지만 이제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다 같은 뜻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듭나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거듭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거듭나셨습니까? 어떤 이단은 막 그런 질문까지 먼저 하고 들어오기도 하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이 중요한 것은 내가 과연 거듭났는가? 나는 거듭난 사람인가? 다른 한자로 하면 중생이라는 말도 쓰지요. 거듭났는가를 물어봐야 돼요. 여러분, 죄송한 질문이지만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아멘.
네, 우리 영상교우님들은 다 거듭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거듭났다 하는 뜻부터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거듭났다는 뜻을 니고데모가 잘 이해를 못합니다. 거듭났다는 말 자체가 이게 헬라어로 아노텐인데, 아노텐이라는 게 두 가지 의미가 있거든요. 뭐 다시 태어났다라는 그런 니고데모가 이해한 대로 다시 태어났다는 의미도 있지만, 본질적인 의미는 이것은 위로부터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즉 사람으로부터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다는 의미가 더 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미 요한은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이게 혈통이나 육정으로 나지 아니하였다. 1장 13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셨습니까?
아멘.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결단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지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어떤 노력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은혜인 것이죠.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태어난 것이 아니고 거듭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다는 것이 첫 번째 의미입니다. 그것을 우리 예수님 보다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5절에서 그걸 설명해 주시죠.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났다는 게 무슨 의미? 굉장히 어려운 말이죠. 해석이 상당히 분분합니다. 이 해석은 물과 성령을 일단 따로 나눠서 물로 태어나야 되고 또 성령으로 태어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물은 곧 세례다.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세례 받지 않습니까? 세례 받아야 된다. 뭐 이런 생각. 그리고 성령은 또 그거 말고 또 성령으로 태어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요한은 여기에 이 보통 두 단어를 연속해서 이야기할 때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할 수도 물, 즉 성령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같은 뜻입니다. 중요한 핵심은 성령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7장쯤 보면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그는 곧 성령을 가리킴이라. 물과 성령을 같이 이렇게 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해석할 때는 여기에 주님이 말씀하시고 싶어 하시는 뜻은 성령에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뜻이 아니고 성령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다는 걸 다시 한번 얘기하는 아노텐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거듭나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성령, 하나님의 영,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항상 우리가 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어떤 일들이 있을 때마다 이게 다 은혜구나, 하나님이 해주셨구나 하는 이러한 감사와 감격, 이게 바로 신앙의 기초요, 신앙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자꾸 무너지기 때문에 내가 뭘 어떻게 한 것으로 자꾸 착각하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겸손할 수가 없고 감사하게 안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거듭났구나 하는 것부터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다시 태어난다 하는 의미인데 사실은 그것보다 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이 아노텐의 의미는 다시 태어났다기보다 새롭게 다시 태어났다. 새롭게 태어났다는 게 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니고데모는 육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만 자꾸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육체로가 죽었는데 또 태어나니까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서 다시 육체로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으로 태어나는 게 아니라 육과 다른 영적인 존재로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새로워지는 것이죠. 달라진 것입니다. 새롭게 태어난다는, 거듭난다는 것의 의미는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새롭게 태어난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 설명해 주십니다. 그래서 6절에 설명을 해 주시죠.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육으로 나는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바로 영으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가 거듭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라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말씀하고 있는 그 뜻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전혀 새로운 존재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으실 때는 그 믿는 순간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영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실 때는 육체가 다시 살아났다는 뜻이 아닙니다. 육은 십자가에 못 박혀 정과 욕심은 죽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부분은 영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영이 원래 있었죠, 우리 인간이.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아담의 죄 이후로 타락해서 다 죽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우리가 다시 새로운 영적 존재로 태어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우리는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 똑같이 보여도 그들의 영은 살아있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영은 죽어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은 살아있어요. 그래서 영이 날마다 날마다 성장하는 것입니다. 영이 날마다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은 후패하지만 우리의 영혼은 날로 강건해지는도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핵심 제목이 무엇입니까? 속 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이죠. 속 사람이 무엇입니까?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는 영적인 존재라는 걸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저 나는 육적인 것만 자꾸 생각하니까, 세상 사람과 나는 똑같다고 자꾸 생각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느끼는 것에 같이 따라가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걸 같이 추구하다가 내가 그것을 이루지 못하면 낙심하고 또 뭔가 실패자로 자꾸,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영적인 존재로 변화된 것이 새롭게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굉장히 존귀한 존재가 이미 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남의 의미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고 우리가 영적으로 새롭게 태어났구나 하는 그런 의미를 늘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거듭난다는 의미를 우리가 잘 깨닫게 되었는데, 이 거듭나는 것을 과연 우리는 느낄 수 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거듭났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까? 알 수 있습니까? 구원파들은 몇 월 며칠 몇 시에 거듭났다, 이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내가 거듭났다는 것에 대한 아무 느낌도 없고 모르고 있다면 그건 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거듭났다는 것을 지금 이해를 못하고 놀라고 그에게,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8절에서 말씀해 주시죠. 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성령으로 난 사람은 거듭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듭난 사람들의 상태가 어떤 것인가? 바람을 느끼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람이 불면 느끼십니까? 느끼잖아요. 그렇죠? 바람이 불면 시원합니다. 바람이 불면 깃발이 펄럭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바람의 영향력을 우리는 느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바람은 볼 수가 없습니다. 바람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는 몰라요. 그러나 바람이 불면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태어난 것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통해서 느낌이 옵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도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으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기쁘지요? 때로는 죄에 대한 지적을 받을 때 눈물도 흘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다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조차 안 느껴진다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거듭났는가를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아주 타치도 있지 않습니까? 성령의 역사는 참 무궁무진한 것입니다. 몰랐던 사실을 퍼뜩 깨달을 수도 있어요. 성령이 지혜의 영을 주시니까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물을 때 하나님이 딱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래서 성령의 역사는 실로 참 다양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것도 성령의 인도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떤 분들은 자기가 의지적으로 나왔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다 성령이 어떤 마음을 주셔서 이 자리에 오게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러한 경험이 삶에서 있다면 그분은 틀림없이 성령으로 다시 거듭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는 거듭났다는 것을 또 느끼고 살아갈 수가 있는데, 성령으로 거듭남에 있어서 우리가 하는 역할은 무엇인가?
위로부터 태어나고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것으로 지금 말씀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그냥 가만히 수동적으로 있으면 다 거듭나고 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인가? 아닙니다. 거기에 우리 인간이 해야 될 부분이 있다는 사실이죠. 이 부분을 우리 예수님께서 또 마지막으로 니고데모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 왜 모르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찌 그런 일이 있습니까? 할 때, 자, 11절 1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지금 니고데모를 질책하는 부분은 주님이 이렇게 다 말씀해 주시고 하는데 그것을 받아들이지를 않고 있다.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한다. 지금 쭉 말씀하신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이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데 거듭나는 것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다. 이 사실이죠. 그리고 영혼이 새로 태어나는 것이다. 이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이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니고데모가 잘 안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사실. 또 믿지도 않는 것입니다. 거듭나는 것 자체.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금 왜 받지 않고 왜 믿지 않느냐라고 질책하시는 것이죠. 11절, 12절. 그러므로 이 질책의 의미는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거듭남에 있어서 인간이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반응해야 돼요. 근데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는가? 거기에는 들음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설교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지 않습니까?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거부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에요. 어떤 사람은 받아들이긴 하는 것 같은데 믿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들으면서 아멘 하고 화답하면서 믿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 하는 분들이 계실 것이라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죠. 그러한 반응이 있는 사람들은 거듭나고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 중요한 핵심은 믿음인데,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는 것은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결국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것이구나. 사도 베드로가 그것을 증언하지 않습니까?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 우리가 찾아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복음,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음으로 믿게 되고 믿음으로 거듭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 주제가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살아나서 말씀으로 살립시다. 우리가 살아나야 돼요. 말씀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사람들에게 결국 복음 제시를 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제시해서 그들이 듣고 믿음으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은 아무리 그 중요성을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잘 들으시고 믿으시고 거듭남의 확신 속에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이 거듭난 후의 삶은 어떤 삶이 될 것인가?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느끼잖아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내가 거듭났다는 확신하면 곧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이니까 하나님 나라 들어간다는 게 확신이 있으면요, 첫째는 소망이 있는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있으니까요. 오늘 죽어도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만 있다면 우리는 정말 소망 가운데, 그리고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세상 것은 우리가 갖지 못하고 때로는 잃어버릴지라도 실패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희망차게 힘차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힘차게 살아가면 또 승리하게 돼 있어요. 사람이 뭐 잘 안 된다고 해서 너무 낙심하고 의기소침해버리면 될 것도 안 됩니다. 그러나 용기 있게 당당하게 항상 그렇게 살아가면 다시 성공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신앙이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신앙이 하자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 들어간다는 확신이 드는 게 중요한 것이죠. 확신만 들면 그냥 자연스럽게 여유 있게 세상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 오늘 이 거듭남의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내가 거듭났구나, 나는 하나님 나라 가는구나 하는 이런 소망 가운데 한 주간도 기쁨으로 살아가시고, 특별히 구정을 맞이해서 일가 친척들 만날 때도 여러분 기쁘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 믿는 사람이 아이고 와서 그냥 힘들어 이런 소리 하면 믿으려고 하다가도 안 믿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너무 기쁜 거예요. 아, 저분은 여러 가지 삶이 어려운데도 왜 저렇게 기쁠까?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 나라구나. 아, 그래, 그렇구나 하고 그거 알고 싶어하고, 복음 전도는 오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많은 말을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삶이거든요. 삶이 기쁘고 행복하면요, 이 전도가 됩니다.
항상 한 주간도 하나님 나라 소망하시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구정 명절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태어나고 거듭나서 또 하나님 자녀되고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확신을 가지고 이 사랑 모든 교우들 또 한 주간도 희망차게 힘차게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